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국일화학 대표이사 박규남입니다. 1989년에 창업하여 현재까지 플라스틱 성형 전문업체로서 인화단결, 근면성실, 고객만족의 사훈 아래 모든 임직원이 안전하고 또한 작지만 강한 경쟁력과 또한 행복한 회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시설양묘용기, 자동차 부품, 건축 자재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국내 최대의 산림용 자재 생산업체로서 시설양묘용기, 컨테이너 재배용기 등 묘목 생산에 필요한 모든 종류의 용기를 생산하고 있으며 산림청, 산림조합 등 국내 1000여 개의 묘목 생산 농장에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이 원하시는 제품의 의견을 청취하여 고객이 필요로 하는 제품 개발 및 생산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국일화학은 세종에서 개최하는 2022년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에 산림용 자재 부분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조경 및 정원문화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부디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2022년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어 조경 및 정원문화를 대표하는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